안녕하세요. 카행골침 안호행누 양기수 인사 올립니다. 올리라이프 디바이스 아침에 이어서 저녁에 다리를 올리면 아우 차가워. 하루 종일 찬 방에 놔둬서 차갑습니다. 이걸 갖다가 1단, 2단, 5단계까지 올리고 30분 동안 제가 유튜브 하면서 같이 체험할 예정입니다. 발바닥을 처음 딱 대면은 이제 디바이스가 식어서 차갑습니다. 그다음 10분 정도 지나면은 발등, 발목부터 뼈가 따뜻해져요. 자, 우리가 뼈가 따뜻해진다. 히포크라테스가 뼈를 따뜻하게 데울 수만 있다면은 병을 치료할 수 있다고 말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만큼 체온이 올라간다. 우리 뼈가 따뜻해지는데 도움이 되는 행동을 했을 때는 그만큼 건강에 도움이 된다. 효과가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벌써 1분이 지났습니다. 벌써 1분이 개눈 감추듯이. 개눈은 빨리 감추더라고. 개가 금방 감추더라고. 아, 오늘 날씨가 좀 추웠어요. 봄 날씨 치고는 추운 날씨였습니다. 아, 슬리퍼가 정돈이 안 돼 있죠. 이게 카행골침 안호행지 양기수의 매력입니다. 꾸밈이 없어, 꾸밈이. 양면성의 법칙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정돈이 안 된다고 뭐라고 할지 모르지만은 또 다른 관점에서 볼 때는 참 가식이 없다. 있는 그대로 다 보여준다. 받아들이기 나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원래는 디바이스에 발바닥을 댔을 때는 이왕이면 쇳덩이나 핸드폰을 안 만지는 게 좋습니다. 자, 유튜브로 다시 옮겨가겠습니다. 제 얼굴이 나오더라도 놀라지 마세요. 안 놀라셨죠? 요즘에 제가 초음파, 고주파, PMF. 초음파, 고주파는 많이 들어봤지만은 PEMF는 저도 생소합니다. 굉장히 생소해요. 라이트를 좀 켰습니다. 너무 추워서 뜨끈한 국물 좀 마시고 왔어요.
Earthing, PEMF, 테라헤르츠. earthing은 제가 잘 알아요. Earthing은 제가 10년 전에 earthing에 대한 상품을 팔기도 하고, 그때 earthing을 알아가지고 바닷가 가면은 항상 맨발로 젖은 모래를 밟습니다. 물론 그게 뭐 오랜만에 가서 밟는다고 큰 효과가 있겠냐마는 앉는 것보다는 낫습니다. 물론 제가 바닷가에 살면서 매일 아침 저녁으로 젖은 모래를 밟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은 아직까지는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형태는 안 되고 있습니다. 나중에 여유가 되면은 바닷가에 살고 싶습니다. 젖은 모래, 젖은 황토를 밟고 싶습니다. 초자연인으로 그렇게 살고 싶습니다. 아, 파김치입니다. 아, 제 올리라이프 파트너 사장님께서 싸주셨어요. 이게 50이 넘은 사람들한테는 양파, 파김치가 굉장히 보탬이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혈액순환에 좋다고 하더라고요. 양파를 아직 지금도 밥 먹을 때마다, 라면 끓여 먹을 때마다 양파를 된장에 찍어 먹습니다. 혈액순환이 좀 제가 고혈압 약을 먹다 보니까 약간 양파를 좋아해요. 지금은 먹다 보니까 그냥 먹을만 합니다. 생 양파를 많이 먹어요. 물 한 잔을 하기 전에 물 한 잔 먹어야 되는데 깜빡 잊어먹었네요. 이게 유사나 립스틱인데 괜찮아요. 효과 있더라고요. Made in USA입니다. 미제. 저는 유사나 제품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사업은 안 하지만은 저는 유사나 제품을 좋아하고 애터미 사업을 하진 않지만은 애터미 강의를 좋아합니다. 그 유튜브 보다가 애터미 박한길 회장님이나 애터미 하시는 분들 강의가 나오면은 좋아요 눌러주고 그걸 다 들어요. 쇼츠니까.
그 이성현 박사님, 제 양기수 지식의 최소한 60%는 이성현 박사님 영향을 받았습니다. 정말 구수하면서도 고전, 제가 몰랐던 그 고전 인문학 강의를 너무 재밌게, 진짜 애터미 하시는 분 중에서도 저보다 이성현 박사님 강의를 많이 들은 분이 몇 분이나 계실 정도로, 저는 애터미를 않지만은 좋은 것은 받아들입니다. 저하고 다른 회사락에서 절대 배척하지 않아요. 좋은 건 받아들입니다. 아까 전철 타고 지금 오다가 유튜브를 보고 오면서 왔는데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고. 젊은 사람인데 뭐 어떤 당이 공산주의 북한의 지령을 받았다 이런 말을 갖다가 열변을 토하더라고요. 저는 제가 그걸 영상을 보면서 지금도 북한이 우리의 경쟁 상대가 되는가, 지금 어느 시대인데 70년대 80년대 써먹던 걸 갖다가 북한하고 대한민국은 모든 면에서 게임이 안 돼요. 물론 북한이 핵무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사실 두려운 존재는 맞아요. 그렇지만은 더 이상 우리가 북한을 염려할 정도로 약한 나라가 아니다. 그걸 아직도, 이게 저는 그래요. 유튜브 보면서 제일 싫어하는 게 부동산 소개한다면서 어느 도시가 망했다더라, 뭐 10억에 산 게 1억 됐다더라 이런 얘기를 갖다가 잘난 척하면서 방송 알려준다고 하는데 해법이 없어요. 그냥 떠버리는 거예요. 무책임하게. 본인이 말 안, 아니, 부정적인 걸 굳이 우리 알라고? 우리가 투자를 안 하면은 망합니다, 대한민국은. 그럴 수도 있고 그걸 이겨내서 우리는 더 투자를 해야 돼요. 그럼 학원비 많이 들어간다 해서 학원 안 보낼 거야? 이게 매몰 비용이라 해서 모든 부동산이 샀을 때 다 재미 보진 않잖아요. 시대의 흐름이 있는 것이고, 그런데 그 이만큼 보고 자기 독자들을 늘리려고 이게 그걸 알려주는 건 뭐라고 안 해요. 그럼 해법을 알려줘야 할 거 아니야. 그냥 어디 망했다더라, 망했다더라, 망했다더라 이렇게 떠들어대. 가짜는 인간들입니다, 진짜로. 참 대한민국에 아주 도움이 안 되는 인간들이에요. 자꾸 위축시키는 거야. 투자하지 말라, 투자, 아무것도 투자 안 해. 교육에 투자 안 해, 부동산에, 산업에 투자 안 하면 결국은 우리 일제 식민지 시대로 가는 거예요. 어떻게 모든 투자가 다 성공을 합니까? 그러면 이렇게 해서 여기는 실패했는데 어떻게 어떻게 하세요. 해법을 주면은 그게 말이 되는데 그냥 막 떠들어대. 아, 어디 투자해서 뭐 이자 내다 보니까 개털됐더라. 지가 얘기하라도 알아요. 압니다.
근데 망해가는 걸 갖다가 크게, 크게 보면 대한민국 자체를 말하는 거거든요. 왜 부정적인 걸 자꾸 유출되게 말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범죄 드라마를 잘 때 이제 틀어놓고 자는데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 영국의 어떤 남자가 필리핀에 와가지고 사창가를 갔나 봐요. 사창가에서 어떤 여자를 만났어요. 그 여자가 이제 마음에 들었나 봐요. 그래서 그 여자를 이제 호주로부터 빼내오려고 돈을 다 지불을 해줬어요. 그리고 나하고 같이 살자. 영국 그 남자는 잘 사는 사람이에요. 영국이 원래 선진국이니까. 그래서 그 여자를 갖다가 팔자를 이제 고쳐주는 거예요. 사창가에서 포주한테 돈을 지불하고 빼내와서 나중에 결혼까지 했어요. 사실 정말 사창가에 있는 여자를 갖다가 자기 나라 사람도 아니고 사랑을 해서 결혼까지 했을 때는 정말 사랑한 거거든요. 정말 이것저것 안 보고 인간 그 자체를 본 거잖아요. 사창가에 있었지. 자기보다 훨씬 못 살지. 아무것도 좋은 게 단지 마음에 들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결혼을 한 거예요, 영국 남자가. 그럼 사창가 그 여자는 참 전생에 나라를 구한 거죠. 근데 스토리가 그냥 그렇게 해서 잘 살았다면은 범죄 드라마에 안 나왔겠죠. 근데 이 여자가 참 감사한지 고마운지 천운인지를 모르고 더 욕심을 부려서 그 돈을 막 쓰는 거야. 자기가 잘난 줄 알고. 어렸을 때, 아니, 어려웠던 생각은 전혀 못하고 그냥 심지어 나중에는 바람도 피더라고. 외도를 하더라고. 물론 제가 알기로는 그 남자가 잘해준 걸로 알고 있어요. 뭐 취업했다면은 그게 문제가 생기지만은 사창가 여자를 데리고 와서 취업하지는 않겠죠. 그 얘기는 안 나왔어요. 이 남자는 영국 신사는 잘 대해줬는데 여자가 뭐 태생이 그런지 아니면 이게 사창가, 유흥가, 거기에 이제 안 좋은 말이 붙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아무리 착한 여자든 남자든 그런 유흥가 쪽에 있으면은 사람이 안 좋아져요. 아무리 착한 사람도 그 환경에 들어가면. 그래서 네 아버지 뭐 하시노? 그리고 상견례 때 부모님 뭐 하시노? 부모님 직업을 물어보는 거예요. 왜? 어떤 환경에서 살았는지를 보려고. 부모님이 뭐 학교 선생이다. 그러면 이제 인정을 해주는 거죠. 아, 이 사람은 가정교육을 잘 받았겠다. 근데 부모님이 뭐 허드렛 일을 한다 하면은 약간 싫어하죠. 그게 맞는 얘기예요. 인간은 아무리 착한 선한 사람도 그 환경에 들어가면은 거기에 익숙해집니다. 그래서 환경이 무서운 거예요. 맹모 삼천지가 그래서 나온 겁니다. 아무리 착하고 뭐 어떻게 살았어도 유흥가 쪽, 유흥가라 자체가 사실 안 좋은 데잖아요. 사실은 술 먹고 진짜 뭐 돈에 좌지우지 되는 그 환경이지, 거기서 의리가 있다거나 정이 있다거나 결국은 그게 나오는 거예요. 거기서 배운 게 나와요. 이게 한 남자의 한 여자의 만족을 못하는 거예요. 그렇게 그 환경이 익숙해져 버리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자기들은 착하다고 하지만은 그게 안 돼요. 그건 인간성하고는 또 별개의 문제예요. 자꾸 이 손님 저 손님이 만나다 보니까 더 의외를 보는 거예요. 이게 그 필리핀 여자도 참 나쁘게 표현하면은 꼴에 그렇게 어려운 환경에서 큰 돈을 지불하고 자기를 빼내와서 결혼까지 하고 노는 것도 아니야. 결혼까지 해서 애까지 낳는데 그 남자를 배신하고 결국은 바람 외도까지 한 게 발각이 됐어요. 이게 저 같아도 가만히 영국 신사라도 그건 말도 안 되잖아요. 애들을 모르게 하든가, 모르게 하는 건 지혜랍니다. 그래갖고 이제 이혼을 하자 하니까 이 여자가 이제 겁을 먹은 거예요. 이혼하면 다시 옛날로 배털 낼까 봐서 그 남자를 죽이기로 합니다. 그 남자를, 남편을 죽이면은 그 재산을 자기가 다 물려받으니까. 하고 실제로 죽였어요. 영국에 있는 그 남자의 어머니는 얼마나 어이가 없어요. 근데 그 아들 평판이 좋더라고요. 처음에 경찰이 조사를 할 때 아들이 사업하니까 그 사업상 원하는 게 있나 해서 물어봤는데 다 평판이 좋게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수사한 끝에 그 여자가 이제 걸렸어요. 걸려가지고 몇십 년 형을 받았어요. 30년인가 40년 형을 받았더라고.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어요, 사실은. 그 욕심을 멈추게 하는 게 지혜인데, 지혜는 어디에서 나와요? 독서에서 나옵니다. 자발적인 독서를 안 하면은 아무리 자기는 똑똑하다고 하죠. 똑똑한 사람이 인상 씁니까? 화냅니까? 절대 아니에요. 아까 제가 내일이나 모레 보내드릴 글을 써놨는데, 경험 많은 영적 스승들은 종종 깨달음을 얻었다고 주장하는 제자들을 다루어야 할 때가 있다. 그들의 주장을 시험하는 가장 오랜 방법 중 하나는 그 제자에게 심한 모욕을 주어 화를 내게 만드는 것이다. 모든 불교 수행자들이 알고 있듯이 붓다는 화를 내는 사람은 전혀 깨달은 이가 아니라고 못 박아 말했다. 그리고 또 하나 있어요. 이것을 성취하면 그때는 행복할 것이다 라고 믿는 사람들에게 행복은 단지 미래의 꿈에 지나지 않는다. 그것은 한두 걸음 앞에 있는 무지개와 같지만 결코 손에 잡을 수가 없다. 그들은 이 생에서는 혹은 이 생이 끝난 다음에도 결코 행복을 실현하지 못할 것이다. 아잔 브라흐마. 아까도 아잔 브라흐마. 이게 우리가 바람을 핀다, 외도를 한다. 그러면 그 외도 상대하고 얼마나 가겠어요? 인간의 욕망은 끝이 없거든. 항상 우리가 개구리 올챙이 때 생각을 해야 돼요. 그것도 유명한 속담이잖아요. 그걸 잊었을 때 이게 우리가 생각을 바꾸면 돼요. 무식해서 그래요. 공부를 안 하니까 참 책을 안 보니까 다 개판되는 거예요, 사실. 그냥 학교 다닐 때 공부를 전부로 알아. 그건 이만큼밖에 안 돼. 학교 다닐 때 공부는 한 20% 정도밖에 안 돼. 20%도 안 될 거야. 나머지 80%는 그 다음에 경험과 그 다음에 공부로 이게 채워지는데 다 배운 줄 알아. 그리고 책을 안 봐. 그러니 옛날 생각이 굳어지는 거예요. 아무리 돈이 집이 10채 있어도 불안한 거야. 그 위에를 보니까. 만족을 해야 되거든, 어느 정도는. 만족을 해야 될 것도 있고, 만족 지연도 있고, 여러 가지 말이 있어요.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적절하게 행동하는 게 지혜입니다. 똑같은 말도 상황에 따라서는, 그러잖아. 잘나서 정말도 어떤 때는 정말 잘난 거고, 어떤 때는 비아냥거리는 거잖아요. 그 상황을 우리가 알아야 하잖아요.
진짜 그 필리핀 여자 그 어려운 환경에서 꺼내주고 했는데 남편이 평판이 좋은 사람이었는데도 솔직히 살다 보면은 사실 그러잖아요. 아까 어떤 책에도 나왔는데 우리는 친구 같은 연인이라고 의리, 신비감이 떨어지잖아요. 그럼 이제 그때는 이제 의리로 사는 거거든요. 그래서 친구 같은 연인이면 오래 간다고 하잖아요. 근데 항시 새로운 걸 바라면은 오래 못 가죠. 우리가 바람 피는 것도, 어떤 아까 유튜브 봤는데 내 마누라가 일곱 번째 그 쾌락 중에서 내 배우자하고 즐기는 것이 꼴등 일곱 번째야. 내 배우자가 최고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재미가 없다는 겁니다. 근데 1등이 뭐냐면은 외도야. 상대, 내 아는 사람 아니면 다른 사람의 배우자하고 외도하는 게 제일 큰 흥분을 준대. 이게 내 마누라가 나한테는 꼴등인데 타인에게는 최고의 1등이 되는 거예요. 외도 상대 1등. 웃기죠? 근데 이걸 갖다가 우리가 좀만 바꿔서 생각하면은 우리가 내 마누라가 1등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삶을 살지 않고 독서를 안 하니까, 명상을 안 하니까 그걸 몰라요. 이게 쉽게 해서 보물이 옆에 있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내 배우자가 보물이라는 걸 몰라. 오로지 이게 내가 지금 잘 살고 있는데 남만 보는 거야. 모든 걸 내가 가진 보물을 안 보고, 진짜 똑같은 사람인데 나한테는 7등이고 저 사람한테는 1등이란 말이에요. 그럼 나한테 1등을 내가 만들면 되잖아요. 그 생각만 약간 바꾸면은 그게 충분히 100% 가능하거든요. 근데 남의 떡이 커 보인다고 내가 그렇게 많이 가졌는데도 자꾸 남의 것이 대단한 줄 알고, 그리고 해봤자 또 허무합니다. 그게 또 남의 걸 갖다가 내가 했어. 그것도 잠깐 내 것이 되는 순간에 이제 재미가 없고 또 남의 걸 또 찾으러 가. 그러다가 이제 소금을 먹듯이 나중에 깨지는 거지.
근데 지금 내가 가진 거, 지금 내 옆에 있는 사람이 가장 소중해요. 별거 없어요. <laughs> 또 막상 해보면 별거 아니거든. 대단한 것 같지만 아무것도 아니에요. 어리석어서 그래요. 어리석어서. 큰 게 있는 줄 알고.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 지금 내가 힘들 때, 외로울 때 나에게 소주 한 잔 사주는 사람이 최고입니다. 타인 별거 없어요. 그것은 지혜입니다. 지혜. 자꾸 남의 떡이 커 보인다고 가봤자 결국은 거의 뭐 안 좋은 결과가 나오잖아요. 속이 좁아지고, 순간에 쾌락, 이익만 따지고. 참 저는 진짜로 어떻게 생각할지 몰라도 진짜 인색한 사람들, 받을 줄만 아는 사람들, 있는 사람이 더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랬을 때 몇 번 계속 만나주는데 아니다 싶을 때가 있어. 이 사람은 안 변하겠구나. 그러면 안 만나야 돼. 굳이 만날 필요는 없어요. 만나더라도 가볍게 인사만 하고. 세상은 다른 거 없어요. Give and take가 진실이라고 해야 되나? Give and take입니다. 먼저 주는 게 최고고, 물론 그게 뭐 상대방이 뭐 10,000원 줬다 해서 내가 뭐 1,000원 준다 해서 상관없어요. 금액의 차이, 뭐 정도의 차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사사로운 거라도 먼저 주는 게 최고죠. 결론적으로 뭐냐면은 아무리 착한 사람도 나쁜 환경에 들어가면은 금묵자흑이라고 하나요? 진리입니다. 진리. 그래서 맹모 삼천지교가 아직까지도 전해져 내려오는 거예요. 환경이 사람을 만드는 것입니다. 강남에 왜 살고 싶어요? 환경이 좋아요. 고급 아파트, 고급 빌라는 경비가 끝내줍니다. 범죄 확률이 확 줄어요. 근데 지방이나 좀 이렇게 못 사는 동네는 그만큼 치안이 확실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비싼 동네에 살고 싶어하는 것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은 치안 하나만 따져도 게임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무슨 뭐 단독주택 몇십억, 몇백억짜리 주택가가 몰려있는 데는 일반인 걸어가다 아마 검문당할 거예요. 약간 모르는 사람이 오면은 바로 검문당할 정도로 치안이 좋습니다.
환경이 중요한 거예요. 환경. 기본적으로 환경이 전부다. 누가 내 옆에 있느냐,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아니, 25분 됐어 벌써? 이건 제목은 횡설수설이에요. 제가 지금 소주 한 병 먹고 와가지고 근데 깼어요. 추워서 깼는데 느껴요. 아, 횡설수설 했구나. 지금까지 카예행 고울침 안호행지 양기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조회수가 많이 안 나오고 있어요. 확 줄었어요. 왜 줄은지는 모르겠어요. 그때는 방법이 뭐냐? 영상을 많이 찍는 수밖에 없어요. 내가 팔랑개비를 돌려야 되는데 바람이 안 불어. 그러면 내가 팔랑개비를 들고 뛰어야 돼. 바람을 일으켜야 돼요. 똑같습니다. 조회수가 안 나오면은 한 번 찍을 걸 10편, 20편 찍으면 돼. 그걸로 많이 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카예행 고울침 안호행기 양기수였습니다. 고맙습니다.